했어요.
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헬로팜 정종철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지난주에도 안 찍었죠? 어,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상품, 아주 핫한 상품 궁금하시죠? 네, 새로운 상품은 아니고요. 짜라란, 포, 포입니다 여러분. 일단 새싹 보리 분말로 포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포, 요즘에 편의, 편리한 거 많이 찾으시는 거 다들 아시죠? 뜯어서 입에 쏙 털어먹고 그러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하나의 그램은 약 일 점 오 그램에서 이 그램 정도 들어가고요. 이렇게 포로 스물다섯 개가 일단 통으로 출시되는데요. 통으로 출시되는데요. 그 다음번에는 꽉으로 더 이쁘게 출시가 될 겁니다. 일단 디자인 스티커 만드는 중이라서 대략 내일 모레 정도, 내일 모레 정도부터 이 포 제품이 새싹보리 분말로 시작으로 네, 판매가 먼저 될 것 같습니다. 짝짝짝짝짝짝짝짝. <laughs> 네, 네, 다시 한번 말, 말씀드릴게요. 포 제품 출시했고요. 첫 번째로 새싹보리 분말을 출시했고요. 그 다음 종류를 쭉 다 늘릴 거고요. 통으로 먼저 출시한 다음에 그 다음 꽉, 꽉으로, 사각꽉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출시가 될 겁니다. 내일 모레부터 판매가 되겠습니다. 새싹보리를 시작으로. 자, 자, 이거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, 무슨 뭐, 뭐뭐뭐뭐 도매업체들 많죠? 완제품들, 뭐 완제품들, 뭐 어떤 회사들도 다 이런 통으로 다 하잖아요. 자, 그런데 우리 회사 제품이 통이 약간 커요. 그 회사들보다. 손님들이 어, 저긴 얼만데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. 그 통이 작은데 우리 통이 크고. 그래서 그 회사보다 조금 작은 통. <laughs> 조금 작은 통. 타 회사들은 이, 이 통과 이 통의 중간점을 쓰고 있는데 우리는 엇박자로 좀 더 큰 통과 조금 더 작은 통까지 출시했습니다. 자, 일단 석류 추출 분말인데요. 중간짜리 캔으로도 나와 있고요. 큰 통으로도, 큰 통으로도 나와 있고요. 네. 그 다음에 고가 제품들은 이렇게 작은 통으로도 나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러분 큰 통이 부담스러웠다고 하시는 분들은 작은 용량으로 시켜주세요. 중간짜리. 지름도 작습니다. 손님들은 여기서 보고 오고 저기서 보고 오면 다 같은 캔인 줄 알아요. 타 업체는 이거와 이거의 중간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. 그래서 우리는 더 크고 더 작은 걸로 나간다는 점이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두 가지로 요약하고요. 어, 정말 요즘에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요.
매출이 나와야 하는 시기에 <laughs> 매출이 안 나오고 있죠? 다 똑같아요, 사장님. 저희가, 저희가 뭐 거래처 이렇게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조금만 더 힘내시고 나만 그런가 이렇게 축 처지지 마시고요. 자, 남은 시간도 열심히 장사 열장하자고요. 자, 화이팅!
화이팅!
이상 끝! 여기 보이시죠? 좌측 하단에 제 얼굴 표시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우측 하단 여기 보이시죠? 네, 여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. 꼭 눌러서 무슨 제품 판매하고 있는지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